네, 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금요일 저녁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영상을 요즘 좀 늦게 올리시죠? 네, 제가 이렇게 게으름을 피우고 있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그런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요거 470번입니다. 요 공방 화분 같은 경우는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이 너무 좋아하시면서 요거는 손으로 직접 주물럭 주물럭 만들어서 정말 있는 그대로 정말 잘 만들어져 있는 자연미가 넘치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앞에 포인트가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큐빅이 이렇게 박혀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다리를 보시면 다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물레로 만든 것도 아니고 기계로 만든 게 아니라 손 사람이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다리가 정말 자연 그대로의 못을 가지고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여기는 파란 건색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지요. 여기도 구멍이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런 아이들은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아직까지도 인기가 많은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사이즈가 14.5cm 나옵니다. 요거 14.5cm, 요거 14.5cm가 나오는데요. 내경은 7.5cm, 7cm, 네, 7.5cm 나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익히 가격들을 아시기 때문에 요거는 10,000원씩 드립니다. 그래서 3개에 30,000원에 드리고요. 이런 화분들은 색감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색감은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빨리 오시는 순서대로 아주 예쁜 색깔로 이렇게 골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70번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471번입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 우리 다육마님들이 너무 잘 아시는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 좀 보세요. 요거는 거품 유약을 통해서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입니다. 아주 멋스러우면서 고급지죠. 요런 화분들은 굉장히 고급져 가지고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인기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요거 2,000원짜리 포트가 딱 맞는 그런 사이즈고요. 내경 사이즈로 이렇게 보면은요, 요게 9.5cm가 나오거든요. 아가창을, 중대품 창을 여기다 심으셔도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다 예음 공방 화분이고요. 여기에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동근 사각형 얘인데요. 요거 개당 9,000원입니다. 요거 9,000원이니까 27,000원이고요. 여기 위에 있는 거 정말 우리 다육마님들이 정말 아직도 굉장히 좋아하시는 이런 사각 화분에다가 구멍은 이렇게 뻥 뚫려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여기 좀 보세요. 이렇게 잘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에다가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 다리가 아주 멋스러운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내경 사이즈로 10.5cm, 요거는 11cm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9cm 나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다육마님들이 잘 알고 있는 그런 가격이죠. 요거는 개당 24,000원, 24,000원 하면 48,000원이 나오죠. 그러면은 요거 48,000원, 요거 9,000원씩 39, 27 하면 75,000원이 나옵니다. 요거 75,000원이 나오는데요. 제가 여기에 아주 멋있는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네, 여기에다가 요 아주 24,000원짜리를 제가 여기다가 넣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요즘 굉장히 어려운 시기, 어렵다고들 많이들 말씀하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24,000원, 24,000원, 24,000원짜리 요거를 하나를 더 드려서 이렇게 해가지고 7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예쁜 캐릭터 인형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너무 앙증맞고 귀여운, 아이고, 암벽 등반하는 요런 아이들. 아마 요런 아이들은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저도 요 영상은 제가 몇 번 올려드리고 판매했던 그런 아이들인데요. 저기 안에 구석에 여기 아이들이 요만큼 또 남아 있더라고요. 근데 요거밖에 없어요. 딱 요 아이, 요 아이 두 개 남았는데요. 제가 오늘 요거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청사초롱이에요. 예쁘게 우리 예쁜 아가들이 이렇게 청사초롱 들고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9cm가 나오고요. 내경은 10cm가 나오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아주 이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이들이 너무 예쁘고 해맑게 이렇게 웃는 모습이 정말 귀엽고 앙증맞다고 하시면서 구입하셨던 그런 분의 생각이 나네요. 그만큼 이 아이들은 아주 귀엽고 앙증맞은 그런 아이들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26,000원씩이에요. 26,000원, 26,000원 똑같은 아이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이거 오늘 40,000원에 드리려고 합니다. 26,000원인데 요거 두 개 하면은 52,000원이에요. 근데 40,000원에 저렴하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72-1번이었습니다. 요거는 472-2번입니다. 요거는 똑같아요. 크기는 약간 길쭉한 농분인데요. 가격은 똑같은 그런 아이예요. 여기 좀 보세요. 오빠 나 무서워 하면서 이렇게 여동생이 오빠를 쳐다보고 있어요. 더 서로서로 무섭다는 그런 표정을 하고 있는 요 남매예요. 여기에 끈도 이렇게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 다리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여기 요것도 울퉁불퉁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기 때문에 약간 자연미가 있고요. 요것도 딱 모양이 똑같지는 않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1.5cm, 그 다음에 내경은 9cm입니다. 요런 아이들 52,000원짜리를 오늘 구입하시는 분들은 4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473번입니다. 요 화분은 준수유 공방 화분인데요. 이런 화분들은 제가 계속 이렇게 데리고 오는 이유는 아직도 우리 다육마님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화분이고요. 그리고 색감부터 아주 자연스러우면서 고급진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 이렇게 물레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더 자연스러운 그런 풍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요즘 우리 다육마님들 아직도 다육이를 많이 데리고 오시죠. 요거 10cm가 되고요. 내경은 8cm, 10cm, 네, 7.5cm 나오고요. 여기 또 10cm 나오면서 네, 여기 8cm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위에 있는 요거는 약간 큰 화분이기 때문에 우리 2,000원짜리 포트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화분, 요거 준소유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요거는 중간 사이즈예요. 중간 사이즈. 중간 사이즈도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죠. 이런 화분들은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이 참 쓰시기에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7cm가 나오고요. 여기도 7.5cm, 내경은 8cm, 네, 8cm 나오는 요런 화분. 요거는 6,000원씩이에서 이렇게 12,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요즘 구절초가 참 예쁘더라고요. 제가 오늘 어디 갔다가 오는데 구절초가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있는 요 구절초꽃 같은 요런 꽃에다가요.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호야꽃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화분들, 요거는 사이즈가 8.5cm, 네, 4.5cm, 8cm, 네, 4.5cm 나오죠. 그리고 이쪽은 8.5cm, 네, 4.3cm 나오고요. 여기도 8.5cm 나오고요. 내경은 4.5cm 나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짜금하지만 요거 4,000원씩이고요. 그러면은 4, 4, 16, 16,000원에다가 요거 12,000원 하면 28,000원. 그리고 뒤에 있는, 위에 있는 거 3개 하면 30,000원이에요. 그러면 요거 다 합치면 58,000원이 나오는데요. 요거 할인 행사 해드리겠습니다. 55,000원에 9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준소유 공방 화분 474번입니다. 코스모스가 요즘 만발했죠. 그리고 하늘하늘 정말 코스모스 길을 생각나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노란 바탕에 예쁜 이렇게 코스모스가 빨간색, 파란색, 연보라색 이렇게 펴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가 보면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정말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구절초와 호야꽃이 있는 이런 화분으로 세트를 묶어 보았습니다. 이런 화분들은 잇꽂이 아니면 외대에 있는 하셔서 저는 이런 아이들을 항아리 뚜껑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굵은 마사를 깔아놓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쭉 놨는데 참 예쁘고, 아이들을 거기다가 습도를 좀 많이 주니까 더 뿌리 활착도 좋고 잘 자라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콩분도 때로는 굉장히 쓸모있고 필요한 그런 콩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10.5cm가 나오고요. 요거 10cm, 네, 요거 10cm가 나오고요. 내경은 8cm, 8cm, 8cm 되는 거. 그래서 요거 코스모스 화분은 한 개당 10,000원씩 30,000원이고요. 요거 작은 거는 개당 4,000원씩이에요. 요거 사이즈는 8cm, 4.5cm 정도 나오더라고요. 요거 다 4.5cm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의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30,000원에다가 4, 5, 20 하면은 딱 50,000원이 되네요. 그래서 요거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화분은 다나공방 화분입니다. 다나공방 화분 정도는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이 다 아시고, 요런 화분들은 아마 하나, 둘 아니면 세트로 아마 이렇게 진열해 놓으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요런 화분들은 약간 농부님에도 불구하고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12cm가 나오고요. 요거 12cm가 나와요. 그리고 내경은 8cm, 8cm고요. 전체 길이는 한 9cm가 조금 넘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다나공방 화분 같은 경우는 한 개당 12,000원씩이에요. 그래서 24,000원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묶어보았습니다. 475번 두 개에 24,000원이었습니다. 네, 이 화분은 도엔도 화분이죠. 그리고 이 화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급지면서 이렇게 거품 유약으로 돼서 이렇게 톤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다육마님들이 아직까지도 이 도엔도 요 화분은 굉장히 인기 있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고요. 그런데다가 여기 안에 구멍도 굉장히 잘 되어져 있고, 이런 아이들은 창을 심으면 굉장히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화분들 아마 계신 분도 있으시고 안 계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저는 오늘 이렇게 조금씩만 한번 오늘 제가 취급을 해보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요거 사이즈를 한번 재보면요. 요거 10cm가 나오고요. 요거 10cm, 그리고 내경은 10cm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정사각형 도엔도 화분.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24,000원씩이에요. 그래서 두 개에 48,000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76번이었습니다. 네, 요건 477번입니다. 요거는 앞에가 이렇게 입체감 있게 아니라 다 하나씩 만들어서 이렇게 붙여놓은 그런 화분이고요. 약간 부들부들한 유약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마 긁히거나 그런 거는 없을 정도로 잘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아마 수입분이라고 제가 생각이 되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꼭 첨성대처럼 생겼죠. 아주 멋스러운 그런 톤을 갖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한 14cm 정도, 14cm 정도 되고요. 내경은 8cm 정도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7,000원 해가지고 오늘 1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77번이었습니다. 네, 요 화분이 굉장히 사이즈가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는 좀 큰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요번에는 좀 작은 아이들을 오늘 다육마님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냉면 그릇보다는 작고요. 한 국그릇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마 사이즈가 거의 다 똑같은 그런 사이즈고요. 제가 하나만 재보면요. 요거는 11cm가 나오고요. 내경은 11.5cm, 11cm, 11.5cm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거의 똑같은 그런 사이즈인데요. 수제기 때문에 약간씩의 차이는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요거 12cm가 나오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거의 5cm가 되지 않을 정도로 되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11.5cm가 나오는 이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 개당 8,000원이에요. 지난번 거는 11,000원이었는데 요거는 8,000원짜리 오늘 보여드리고요. 요 위에 있는 거는 목대 있는 아이들 심으셔도 좋고, 그 다음에 요런 거는 군생 아이들 심으시면 아주 예쁠 그런 아이들입니다. 저는 여기에다가 후레뉴를 심어놨는데 아주 멋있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목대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후레뉴를 여기다가 심었냐고요? 저는 여기다가 후레뉴를 좀 심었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5cm가 나오고요.
내경은 10cm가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10cm가 조금 넘는 아이도 있는데 거의 10cm, 10.5cm 정도 나오고요. 키는 한 16cm 정도 이렇게 나오는 이런 화분입니다. 오늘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9,000원입니다. 그러면 49, 36이고요. 요 밑에 거는 8,000원씩 해서 5개에 4만원, 위에 거는 36,000원. 근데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구입하실 때 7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78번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고 오늘은 좀 저렴하면서도 정말 작게 한번 묶어보았습니다. 늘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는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오늘도 행복한 그런 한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